호두과자 맛이 궁금해서 제가 다 사왔답니다. 솔직 리뷰 재밌게 시청하세요. 천안역 택시정거장 바로 앞에 있는 옛날 호두과자, 학화할머니 호두과자, 천안당 호두과자, 태극당 이렇게 방문했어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먼저 천안 옛날 호두과자는 메뉴가 되게 다양했어요. 앙버터 호두과자가 있는데 인스타에서 복호두로 한참 유행했었죠. 가격은 20개 11,000원. 호두과자에 버터가 박혀있는 거예요. 팥과 버터의 조합은 진리인 것 같아요. 근데 먹다 보면 조금씩 느끼함이 올라와요. 한 3개까지밖에 못 먹을 것 같아요. 튀김 소보로라는 메뉴가 있는데 가격은 7개 6,500원이고 튀김 소보로는 야구공만한 크기이고 내용물은 안쪽부터 적앙금, 빵, 튀김 순으로 되어 있어요. 입천장이 까끌까끌할 정도로 바삭하다. 안쪽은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튀긴 거라 많이 못 먹을 것 같아요. 뭔가 특이한 호두과자를 먹고 싶다면 한번 추천드립니다. 일반 호두과자는 흰앙금이 기본이고 적앙금은 말을 해야 주시더라고요. 적앙금 호두과자는 홍타령 호두과자라고 하나봐요. 적앙금은 팥 알갱이가 씹히는 느낌이고 달지 않고 앙금의 수분이 적어 뭔가 어른스러운 맛이에요. 흰앙금도 팥알갱이가 없다 정도 차이이고 비슷하네요. 개인적으로는 흰앙금보다 적앙금이 맛있더라고요. 다음은 학화 할머니 호두과자예요. 1934년부터 시작해서 90년이 되어가는데 오늘 가본 네 곳 모두 50년 이상 되었다고 들었어요. 역시 천안하면 호두과자네요. 흰앙금만 있었고 가격은 15개 6,000원이었습니다. 팥 알갱이가 거의 없었고 부드러우며 호두의 맛이 가장 많이 느껴졌습니다. 정확히는 호두 껍질 부분에 떫은 맛이 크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부드러운 빵 먹는 느낌이었습니다. 다음은 천안당 호두과자입니다. 15개가 5,000원이고 적앙금만 있더라고요. 앙금이 부드럽고 네 곳 중에 호두가 가장 많이 들어있었습니다. 호두과자 하면 딱 떠오르는 고속도로 휴게소 호두과자랑 가장 비슷했습니다. 물론 맛은 휴게소 호두과자와 비교가 안 되게 맛있었습니다. 근데 요즘 휴게소 호두과자는 호두과자인지 단팥빵인지 헷갈릴 정도로 호두가 찌끈한 게 들어가 있어서 너무 아쉽더라고요. 다음은 태극당입니다. 흰앙금만 있었고 가격은 16개 5,000원이었습니다. 겉부분이 델리만주 느낌이 났고 맛도 델리만주가 계속 생각나는 맛이었습니다. 뭔가 델리만주와 호두과자의 중간 느낌? 호두과자인 척하는 델리만주 느낌이었습니다. 가장 달달한 맛이었습니다. 호두과자가 먹고 싶은데 천안 갈 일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 문제 없는 게 전국에 체임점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네 군데 모두 택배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방에 정리해 드릴게요. 특이한 호두과자를 먹어보고 싶다 그러면 천안 옛날 호두과자, 빵을 좋아하신다 학화 할머니 호두과자, 호두과자 하면 딱 떠오르는 맛, 휴게소와는 비교도 안 되는 천안당 호두과자, 달달하고 델리만주를 좋아하신다 태극당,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겠네요. 저는 오늘 지인 만나러 충청남도 천안에 왔어요. 천안 하면 호두과자인 거 아시죠? 천안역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제가 먼저 도착해서 기다리다 보니 호두과자 가게가 무척 많이 보이네요. 천안은 호두과자의 진심인 것 같아요. 여러분도 기차역에서 누굴 기다려보신 적 있나요?
만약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혹시
이 호두과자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하신가요? 그렇다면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